만두는 어떻게 하느냐라는 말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마포에서 만난 두 사람으로 어, 수정을 하셨고, 어, 그래서 마포 만두. 어, 오늘 제 순서가 끝나고 김유겸 군의 리허설을 들었었는데 어, 저는 에드시런이 온 줄 알았어요. 신촌. 네. 그래서 어, 끝까지 이렇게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럴 거면은 저도 저희 밴드 노래를 하나 할 걸 그랬는데 어, 그 <laughs> 신청곡 받을 때 삼 분 만에 다 이렇게 세려주셔가지고 감사하긴 한데 어, 저희 밴드 노래 안 하니까 네. 뭐 솔로 공연까지 와서 밴드 <laughs> 노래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은 있는데 어, 그렇습니다. 굉장히 무서운 표정들로 저를 쳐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시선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 사장님 보고 하겠습니다. 사장님 미소를 또 장착하고 계시기 때문에 첫 곡으로 박화요비의 어, 그런 이름 들려드렸고요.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뭐 노래들과 <laughs> 여러분이 신청해주신 노래들 어, 이렇게 준비를 해왔었어요. 음. 그래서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일요일 낮인데 어, 교회들은 갔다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간지 사 년째 됐으니까 어, <laughs> 그, 그렇습니다. 어, 양심에 사실 좀 찔렸습니다. 저희 먼데이 프로젝트를 물론 가서 성경 얘기는 안 할 건데 그, <laughs> 그 setlist preview를 띄우고 있는데 힌트를 굳이 드리자면은 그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제 우주를 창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, 그 부분을 그 오마주를 했어요. 그래서 아마 그 교회를 다니시는 분은 저희 setlist를 <laughs> 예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. 어, 왜냐면 저희 동물 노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동물 창조하는 부분에서 더럽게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, 드는데 어, 총출동 <laughs> 할 것 같아요, 동물 친구들이. 어. 근데 이제 왜 그렇게 주제를 정했냐면은 어, 그래서 종교적인 부분을 건드리는 부분은 말씀을 제가 다 바꿔놓고 있어요. 하나님이라고 하면 사실 어, 우리 무슬림이나 어, 저기도 포괄할 수 없기 때문에 어, 신으로 바꿔놨고, 어, 그래서 저희 벤치레오가 이제 내년이면 육 년 차를 이제 맞이를 하게 되는데 어, 그 동안 이 노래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게 사실 다 여러분들 덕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의 우주를 만든 그 대명사 신으로 바꿔놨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음, 그래서 Our Universe라는 제목을 맞춰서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어, 예매들은 다 하셨겠죠? 예. <laughs> 혹시 모르니까 색출하려고. 어, 그렇습니다. 어, 매진이 되면 제가 이티에이를 쳐야 되는데 아, 지금 추세로 가면 어림도 없기 때문에 <laughs> 아, 어, 그렇죠. 어, 굳이 보고 싶으시다면 예, 어, 옆에 아무나들 끌고 오셔도 되고 어, 어, 자막이 되게 잘 보이는 게 장점이다 단점이네요. 오늘은 그 <laughs> 이틀 전에 벨로주에서 어 그 제가 처음 두 곡 할 때 헤드뱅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머리로 와이파이를 만들었더라고요. 세 번째 곡 할 때. 근데 지적들을 다 해주셨대요. 전광판을 한 네 분이 띄우셨는데 제가 못 봐가지고 어, 그래서 앞으로 벨로주에선 헤드뱅잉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좀 했는데 어, 두 번째 노래 어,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.